안태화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골키퍼는 도윤수 골키퍼, 포백의 이선희, 김민지, 이다연, 진현정, 그리고 중원의 정은지, 박세현, 연혜진, 그리고 전방에 김바다, 장유빈, 이기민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김유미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강지영 골키퍼, 포백의 이소빈, 김예은, 문하연, 윤수정, 그리고 중원의 안세빈, 이유정, 노하늘, 전방에 한사랑, 김명진, 한다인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네, 뭐 이어서
화면 왼쪽에 강원 화천 정산고, 화면 오른쪽에 서울 동산 정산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측면으로 내줬습니다.
보이기도 하고 또 날씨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네, 왼쪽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크로스 올라왔는데요.
네, 크로스!
바운드됐고, 자, 슈팅으로는 만들지 못했습니다. 뒤쪽 연결, 윤수정 슈팅! 자, 크로스바 위로 벗어.
하지만 가운데 더 선수가 많기 때문에 네, 아 지금 좋은 크로스 올라왔죠?
네, 자, 높은 크로스, 발리 슈팅! 자, 장유빈 선수가 상당히 어려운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어요.
네, 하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즐기면서 플레이를 해준다는 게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네. 지금 패스 굉장히 좋았고요.
네,
자, 이기민 접어놓고 뒤쪽 연결, 얼리 크로스 높이 올라왔습니다. 장유빈의 헤딩!
헤딩!
아하! 자, 크로스바 위로 벗어났습니다.
네, 지금 동산에 지금
볼을 가져오는 김명진.
네, 지금 잘 빠져들어갔죠?
지금 수비 뒷공간 노하늘 넘어지는데요. 자, 지금은 프리킥이 선언됐습니다.
아, 네, 아, 지금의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얼리 크로스. 이번에 뺏어냈어요. 역습 찬스. 네, 한 번에 길게.
아, 네, 오히려 좋게 연결됐는데요.
이게 네, 굴절이 되면서 장유빈 선수에게 연결됐습니다.
아, 네, 지금
장유빈 박스 안쪽 슈팅!
장유빈 골!
골! 장유빈! 동산 정산고가 선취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는 1대0.
네, 아, 지금 패스를 차단하기 위해서 수비가 발을 뻗은 게 네, 터치가 되면서 오히려 좋은 쪽으로 연결이 됐고 네, 그 어떤 흐름볼을 장유빈 선수가 놓치지 않고 침착하게 마무리를 해냈습니다.
네. 자, 오늘 결승전의 목표가 해트트릭인 장유빈 선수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시켰습니다.
네, 아, 여기서 첫 드리블이 다소 길게 형성되지 않았나 싶었는데 네, 또 순간적인 스피드를 이용해서 수비를 벗겨내면서 마지막 마무리까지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마무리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른발 인사이드로 골문 구석을 바라보고 깔끔하게 넣었고요.
네,
자, 장유빈 선수의 이 celebration 모습인데 이 호날두 선수와 비슷한 <laughs> 완벽히 똑같지는 않고요.
네,
자, 비슷한 celebration을 보여줬습니다.
아,
후반전 종료 직전에 굉장히 자, 위협적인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우선 주심이 종료 휘슬을 울렸습니다. 양 팀의 전반전. 자, 굉장히 전반전부터 뜨거운 경기가 펼쳐졌는데 전반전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 팀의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 자체를 동산정산고 선수들이 곧바로 골문으로 붙였어요.
운동장 곳곳에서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플레이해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 김혜정의 공간이 많았는데요.
네, 여기서 만들어줘야죠.
자, 김혜정 돌파 시도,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슛!
왼발 슈팅! 자, 지금 왼발로 슈팅을 가져가기에는 각도가 넓진 않았는데 날카로운 슈팅.
네, 좀 부족한데요. 네, 하지만 가운데로 연결 잘했습니다.
네, 유수정 안쪽으로 한 번에 붙여줬습니다. 짧게 내줬고요. 노하늘.
아, 네, 노하늘 선수 확실히 조금 지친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역습 상황이에요.
네, 2대2거든요.
박세현 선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연결됐어요.
아, 좋은
패스 굉장히 좋습니다. 슈팅!
슛!
골!
골!
장유빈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는 2대0.
네, 아, 지금 장유빈 선수에게 연결된 패스도 기가 막혔고, 네, 원터치로 지금 좋은 위치로 잡아놓으면서 수비수가 유니폼을 잡으면서까지 막으려고 했지만, 네, 역부족이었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자, 축구에서 퍼스트 터치가 좋아야 한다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죠.
자, 우선 박세현 선수의 이 패스도 굉장히 좋았는데 장유빈 선수의 퍼스트 터치도 예술이었습니다.
네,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그리고 마무리는 전반전에 마치 복사 붙이기를 한 것처럼, 네, 정확하게 구석으로 깔아서 넣는 좋은 마무리를 시도했습니다.
네. 자, 장유빈 선수 활짝 웃으면서 안태화 감독과
이제 미스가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력을 가져가는 팀이 승리까지 가까워질 수 있겠습니다.
자, 노하늘 높게 골!
들어갔습니다!
노하늘!
네.
자,
아, 지금 노하늘 선수가 지금 사실 어떤 패스로 연결했던 볼이었던 것 같은데, 네, 굉장히 길게 처리되면서,
네, 자, 지금은 자, 도윤지 골키퍼의 실책으로 볼 수 있고요. 자, 굉장히 높고 길게 붙였는데요.
네, 아, 이것이 바운드도 되지 않고, 네, 끝까지 볼에 힘이 실리면서, 네, 골키퍼 키를 넘어가는 슈팅이 연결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노하늘 선수의 표정이 굉장히 의도치는 않았는데, 자, 하지만 이로써 우선 만회.
네.
자, 쪽 연결.
네, 전방에서 사실 김명진 선수 오늘, 네, 김명진!
네, 제쳐놓고 왼발 슈팅! 자, 도윤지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네.
화천정산고의 코너킥.
네, 지금 관중석에서 보시는 분들 다 일어서셨거든요.
네, 자, 안세빈 높게 올라왔습니다. 박스 안쪽 헤딩. 자, 크로스바 위로 벗어나면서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제27회 여왕기 전국 여자축구대회 고등부 결승 서울 동산정산고와 화천정산고의 결승전. 자, 최종 스코어 2대1로 동산정산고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